와우.
아마 가장 최연소이지 않을까 싶어요, 이 아이가.
야. 사진 촬영 기념 펼치고
드릴게요.
오성진 선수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좋은 무대 잘 쓰겠습니다.
오, 축하합니다. 지금 낙찰되신 분이 처음에 Songsungmun 선수 유니폼 낙찰 받으신 분이 다시 한번 낙찰 받으셨습니다. 자, 하나, 둘, 셋. 고맙습니다. 9,900원. 9,900원. 10,000원. 10,000원. 저분은 요것만 하신 분이에요. 20만원.
하나, 둘, 셋. 둘, 둘, 셋.
9번. 8. 9번이 가겠습니다. 자, 선수단 인사 드리고 바로 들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선수단 차렷! 인사! 고맙습니다.